안녕하세요. 한국어 한 조각의 이 선생님입니다. 한국어 한 조각의 전문 선생님들과 함께 재미있게 한국어를 공부해 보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색에 대한 한국어 표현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해요. 저도 외국어를 배우는 입장에서 이런 색깔, 색, 컬러에 대한 표현은 그 나라만의 고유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배우지 않으면 이해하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어에 있는 색에 대한 표현을 생각해 보다가 여러분들에게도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어요. 먼저 색에 대한 표현을 할 때 사용하는 색은 몇 개 없어요. 까맣다, 까만색, 하얗다, 하얀색, 빨갛다, 빨간색, 파랗다, 파란색, 노랗다, 노란색. 이렇게 다섯 가지 색이 있어요. 먼저 까만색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까만색, 블랙은 어, 느낌에서부터 좀 안 좋은 느낌이 있잖아요. 어둡기 때문에. 그래서 표현들도 보면 좋은 표현보다는 부정적인 것이 많은 것 같아요. 먼저 앞이 깜깜하다, 캄캄하다입니다. 미래가 어둡고 불확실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뱃속이 검다, 시커멓다입니다. 배 안이 까맣다는 거는 어, 욕심이 많거나 마음이 더럽고 음흉하다는 말이에요. 얼굴에 먹칠을 하다가 있습니다. 얼굴에 까만색을 칠했다는 건데요. 그 사람이 상대방의 체면이나 명예를 더럽게 했다는 뜻이에요. 어, 한국 드라마에서 이 대사가 많이 나와요. 어, 특히 재벌집 드라마에 자주 나오는 대사예요. 흑백을 가리다. 흑은 까만색인데 옳지 않은 것이고 백은 하얀색인데 옳은 것, 맞는 것을 말해요. 그래서 뭐가 맞고 뭐가 안 맞는지 나눠보자는 거예요. 속이 새까맣게 타다. 나무를 태우면 나중에 나무재가 남아서 까맣게 되잖아요. 그렇게 속을 태웠다는 건데요. 아주 걱정하고 있을 때 마음이 그렇게 탔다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까맣게 잊다입니다. 완전히 다 잊어버렸을 때 이렇게 말해요.
다음 색은 하얀색이에요. 어, 하얀색이 저도 조사하면서 알게 된 건데 생각보다 긍정적인 의미가 없네요. 먼저 흰 눈을 뜨다입니다. 눈을 하얗게 떴다? 무슨 말일까요? 어떤 사람을 볼 때 무시한다는 의미예요. 어, 실제로 이 말은 누구한테 이야기할 때 쓰기보다는 소설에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그 사람은 흰 눈을 뜬 채 나를 바라봤다. 이렇게요. 백기를 들다. 백기는 하얀색 깃발이에요. 항복한다는 뜻이죠. 내가 졌다. 그리고 얼굴이 하얗게 되다. 하얗게 질리다. 입니다. 얼굴이 하얗게 됐다는 것은 진짜 얼굴색이 하얀색이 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너무너무 무서워서 얼굴에 있는 피가 싹 빠진 느낌이에요. 너무 무섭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릿속이 하얘지다 입니다. 어, 아까 까맣게 잊는다고도 했는데요. 비슷해요. 아무 기억이나 생각이 없다는 말이에요. 어, 누가 뭘 물어봤는데 너무 당황해서 머릿속에 있던 것이 다 지워지거나 사라져서 하얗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 다음은 빨간색입니다. 빨간색은 여러분 나라에서는 어떤 느낌인가요? 하얀색이나 까만색이랑은 확실히 다른 느낌이죠? 어, 좀 위험한 느낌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빨간 불이 켜지다. 어떤 일을 진행하거나 일을 하는데 위험한 일이 생겼을 때 말해요. 경고 같은 거죠. 또 얼굴이 빨개지다 또는 얼굴이 붉어지다 입니다. 이거는 영어도 비슷한 것 같네요. 부끄럽거나 창피한 일이 생겼을 때 얼굴이 좀 빨개지죠. 그런데 한국어에서는 가끔 너무 심하게 화를 낼 때, 화가 날 때도 얼굴이 빨개졌다고 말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조금 무서운 표현인데요. 눈이 벌겋다 입니다. 벌겋다는 빨갛다의 다른 말인데요. 약간 어두운 느낌이 있는 빨간색을 벌건색이라고 해요. 근데 눈이 이 색이다? 뭘까요? 욕심을 부린다는 뜻이에요. 마지막으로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말이 있어요. 누가 봐도 거짓말이라는 뜻인데요. 완전히 드러날 만큼 어이없는 거짓말이에요.
그 다음은 파란색이에요. 어, 빨간색과 반대인 느낌인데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파란 불이 켜지다입니다. 아까 빨간 불은 경고였잖아요. 파란 불은 괜찮다는 거예요. 안정적인 상황이 되거나 순조롭다는 신호예요. 얼굴이 파래지다도 있어요. 아까 얼굴이 하얗게 되거나 빨갛게 되기도 했는데 얼굴이 파랗게 되는 것, 파래지는 것은 너무너무 놀라거나 무서울 때를 말해요. 이렇게 얼굴 색만으로 그 상황을 알 수 있는 거죠. 또 이번에는 눈에 대한 건데요. 눈을 시퍼렇게 뜨다 입니다. 음, 파랗다는 게 어쨌든 싱싱하거나 살아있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눈을 아주 파랗게, 시퍼렇게 떴다는 것은 어, 아직 건강하게 살아있다는 건데요. 이것도 한국 드라마에서 많이 들은 것 같아요. 어, 부모님 몰래 나쁜 짓을 하려고 할 때 부모가 내가 이렇게 시퍼렇게 눈을 뜨고 있는 동안에 그건 절대 안 된다. 이런 대사도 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새파랗게 젊다입니다. 아주 아주 젊은 것을 말해요. 음, 왠지 꼰대들이 할 것 같은 말인데요. 이 새파랗게 젊은 놈이? 이런 말도 있어요. 마지막 색은 노란색, 노랗다입니다. 싹이 노랗다는 말이 있어요. 싹은 식물이 자랄 때 땅 위나 나무 밖으로 처음 나오는 부분을 말하는데요. 그건 싱싱해야 하잖아요. 근데 노랗다는 거니까 그게 썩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잘 될 가능성이 없거나 희망이 없다는 말이에요. 어, 이번에는 하늘이 노랗다가 있어요. 어, 하늘은 원래 파란색인데 왜 하늘이 노랄까요? 역시 좋지 않은 상황이에요. 아주 절망적일 때 이 말을 해요. 어, 그런데 실제로 하늘이 노랗게 보일 수도 있는데요. 몸이 지나치게 약해져 있을 때, 진짜 너무너무 건강하지 않을 때 하늘이 노랗게 보인다고도 말해요. 마지막으로 얼굴이 누렇게 뜨다입니다. 누렇다는 색은 노란색이랑 비슷하면서 다른데요. 여러분, 금, 골드 있잖아요. 어, 그런 색에서 조금 더 어두운 색을 생각하면 돼요. 약간 갈색과 비슷해요. 어, 그런데 얼굴이 이렇게 되었다니 무슨 말일까요?
이 말은 관용어 자체로는 당황을 해서 얼굴이 누렇게 된다는 말인데, 어, 이 뜻보다는 실제 생활에서 진짜로 얼굴이 그 색이 되었다고 할 때 이 말을 더 자주 쓰는 것 같아요. 어, 어떤 사람을 봤을 때 너무 아파 보이거나, 어, 오래 굶어서 얼굴이 안 좋아 보일 때 얼굴이 누렇게 떴다는 말을 써요. 자, 오늘 이렇게 색에 관한 재미있는 한국어 표현들을 살펴봤어요. 사실은 이것보다 더 많은데, 어, 제가 그래도 실제 상황에서 쓸만한 것들, 여러분이 책이나 드라마, 영화에서 들어봤을 것 같은 말들만 몇 개 골라봤어요. 어때요? 여러분 나라와 비슷한 것이 있나요? 어떤 것이 다른가요? 여러분 나라에서는 이런 색을 어떤 의미로 사용하나요? 음, 정말 궁금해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한국어 한 조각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서 항상 여러분의 코멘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팟캐스트 책 Korean Through Podcast는 아마존과 굿애플북스닷컴에서 종이책, 킨들, PDF 파일로 구매할 수 있어요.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사이트를 방문해 보세요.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